안녕하십니까. 번덕뜰지기 한성환입니다. 화창한 가을 아침 여러분께 운해가 끼고 있는 이거 번덕뜰 모습을 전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봄, 가을에 이런 기후에 운해가 많이 낍니다. 지금 해가 지금 떴고요. 저 멀리 구름 위에 떠 있는 산이 보입니다. 지금 저 아래에 있는 구례 읍내는 완전히 구름에 덮여 있고요. 저희 난동 마을 모습인데요. 지금 아직 이곳까지 운해가 끼지는 않았습니다. 아침 해가 감미봉 쪽으로 이렇게 떴고요. 지금 해가 약간 아래쪽에서 뜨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이 되면 저곳에서 해가 떠오릅니다. 점점 해가 남쪽으로 내려가죠. 지금 이렇게 해가 뜨면요, 잔잔하던 저 안개구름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초가을 번덕뜰 저 지초봉에서 이 운해를 보고 있으면 정말 신비하고요. 그 신비로움 속에서 정말 마음이 또 영혼이 힐링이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번덕들을 통해서 이 가을에 구름바다 번덕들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